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상용로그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상용로그를 어, 우리가 저번 시간에 뭐 했냐면, 아, 양수, 양수 n의 상용로그의 값은 항상 정수 부분 더하기 소수 부분을 쓸 수 있다. 근데 그 정수 부분은, 정수 부분은 진수, 진수의 소수점 위치를 갖고 우리 파악할 수 있었거든. 그럼 이거를 이제 정리를 할 겁니다. 정리. 정리 무슨 말이냐면, 자, 얘 보세요. 상용로그의 n의 값의 정수 부분은 어떤 성질이냐면, 상용로그 n의 값의 정수 부분의 성질, 정수, 성질. 정수 성질. 아까도 얘기했지만 정수 부분은요, 정수 부분은 어떻게 찾았냐면, 어, 진수의 소수점 위치가 내가 원하는 데까지 가려면 몇 칸 움직여야 되지? 이렇게 찾았거든. 그래서 항상, 항상 우리는 정수 부분은 누구? 진수의 자릿수를 결정해요. 즉, 진수의 자릿수에 의해서 뭐가 결정되는 거예요? 정수 부분이 결정되는 거고, 마찬가지 정수 부분에 의해서 뭐예요? 자릿수가 결정된다. 똑같은 얘기입니다. 똑같은 얘기. 첫 번째, 진수 n의 소수점 위에 정수분이 n 플러스 일 자리예요. n 플러스 일 자리이면 로그 n의 정수분은 n이다. 어, 얘 보면 몇 개 차이나? 한 개 차이 나지. 근데 이거를 잘 못 외워요, 아이들이. 그래서 얘를 이렇게 요걸 기억하시면 됩니다. 뭐냐면 로그 십이 얼마예요? 얼마죠? 얘가 일이죠, 일. 일이죠? 자, 봐봐. 얘 몇 자리야? 두 자리지. 그러면 정수 부분은 뭐예요? 하나가 작다고요. 보시나요? 정수 부분에다가 하나 더한 게 자릿수고요. 다시 자릿수에서 하나 뺀 게 뭐라고요? 정수 부분이라고. 그러니까 로그 십이 일이다. 요걸 갖고 잘 외우고 계셔도, 잘 외우고 계셔도 헷갈리지 않습니다. 예를 한번 더 들어볼까요? 예를? 예를 한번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자, 로그의 이, 삼, 사, 공, 공 이거에, 이거에 정수 부분하고 소수 부분이 있다고. 소수 부분이 있다고. 그때 우리는 정수 부분을 먼저 볼 겁니다. 정수 부분. 그러면 얘는 지금 소수점이 어디 찍혀 있어요? 여기 찍혀 있죠. 여기 찍혀 있는데 우리가 원하는 건 뭐라고? 이 점 삼사 여기라고. 그럼 소수점이 하나, 둘, 셋, 네 개만큼 움직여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여기가 뭐라고? 플러스 사라고.
그리고 여기가 뭐라고? 로그 이 점 삼사라고. 이 앞 시간에 다 한 겁니다. 한 거. 그래서 여기가 소수분 되고요. 여기가 뭐 되는 거라고? 정수분 되는 거라고. 그리고 우린 정수분 요거부터 볼 겁니다. 얘 보세요. 얘 사죠. 그 말은 진수가 몇 자리라고? 다섯 자리란 뜻이라고. 진수의 소수점 위가 몇 자리라고? 다섯 자리라고. 다섯 자리란 뜻이라고. 여기에 다섯 자리예요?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거는 여기 정수 부분이, 즉 소수점 위가 다섯 자리예요? 그럼 우리가 원하는 건 뭐냐면 정수분 위가 한 자리였으면 좋겠거든. 근데 다섯 자리라며. 그럼 몇 칸 움직여야 된다고? 네 칸 움직여야 된다고. 되십니까? 되셔야 돼요. 그래서 양수 n의 소수점 위에 부분이 n 플러스 일 자리이다. 즉 n의 정수 부분이 n 플러스 일 자리란 말은 로그 n, 상용로그의 값의 정수 부분이 얼마? n이다. 이런 뜻이고, 항상 상용로그는 정수 부분 더하기 소수분을 쓸 수 있고 그 정수 부분이 얼마? n이란 뜻이고, 그때 당연히 소수 부분은 뭐예요? 영보다 크거나 일보다 작겠죠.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쓸 수 있는 거냐면 봐봐. 여기 있는 요 알파가 영보다 크거나 일보다 작다며. 그럼 여기다 n, n, n만큼만 더해주면 로그 n이 되는 거니까, 따라서 로그 n이다라고 하는 건 뭐냐면 요걸 잘 쓸 줄 아셔야 돼요. 요거를. 이걸 잘 쓸 줄 아셔야 돼요. 즉 뭐냐면 자릿수가 n 플러스 일 자리래요. 그 말은 로그 n이, 로그 n이 n 플러스 일보다 작고, 즉 자릿수보다 작고 그거보다 하나 작은 것보다 크어놨다. 마찬가지 정수 부분이 n자리래요. 그러면 n보단 커놨고 n 플러스 일보다 작다 이렇게. 그럼 얘 밑이 얼마인 로그야? 십인 로그인 거니까 로그의 정의에서 십의 n제곱보단 크거나 같고 n이 십의 n 플러스 일보단 뭐 할 거다? 작을 거다. 그래서 항상 자릿수 얘기가 나오면 자릿수 얘기가 나오면 항상 뭐예요? 정수분, 정수분. 그래서 여기서 정수 부분이다 란 말 나오면 아, 항상 자릿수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릿수가 나오면 정수 부분인 거, 정수 부분 나오면 항상 자릿수인 거예요. 그래서 항상 우리는 이렇게 쓸 줄 아셔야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어? 이렇게. 근데 여기서 이렇게 쓰기도 하고요. 어떻게 또 쓰기도 한다 그랬어요? 가우스 로그 n에 가우스 한 거. 이게 얼마라고? n이다. 똑같은 얘기예요. 똑같은 말. 똑같은 말. 그러면 얘를 갖고 문제를 한번 풀어보자. 얘를 갖고 이게 무슨 말이냐? 어? 자, 얘 보니까 뭐 나왔냐면 백칠십삼 자리의 정수래요. 자릿수 얘기가 나왔네. 자릿수 얘기가 나왔으니까 아, 정수분에 관련된 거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벌써 이 말은 이 말은 아, 로그의 오십삼의 백 제곱이 백 제곱이 요 놈이 어떻게 쓸 수 있다는 소리예요? 얘가 백칠십삼 자리라니까 아까 로그 십이 얼마라고? 일이라고. 두 자리면 일. 하나 빼야 되겠구나. 아, 이거에 정수분이 얼마야? 백칠십이라고요. 거기다가 소수분의 합. 그때 알파는 항상 뭐예요? 영보단 크거나 같고 얼마보단 일보다 작다. 이렇게 쓸 수 있는 거라고. 되시나요? 즉, 요놈이 영보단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은 거니까, 즉, 그 말은 무슨 말이면 따라서 아, 로그 오십삼의 백 제곱이 누구보다 크거나 같은 거예요. 여기 백칠십이보단 크거나 같은 거고 얼마보다 작은 거라고? 백칠십삼보다 뭐 한 거라고? 작은 거라고. 이렇게. 얘를 쓸 줄 아셔야 돼요. 그러면 그때 얘다라고 하는 것은 백은 지수니까 앞으로 나갈 수 있죠? 그럼 백 곱하기 로그 오십삼 이렇게 쓸 수 있잖아. 되시나요? 근데 내가 지금 구하고 싶은 건 누구예요? 내가 구하고 싶은 건 뭐냐면 얘의 자릿수가 궁금한 거예요. 그러니까 역시 마찬가지 자릿수가 궁금한 거니까 뭐야? 정수 부분이 궁금해야 되지. 즉 요놈의 상용로그의 값 로그 오십삼의 이십 제곱 얘 값이 궁금한 거라고. 그럼 요놈이다라고 하는 건 뭐냐면 이십 곱하기 얼마야? 로그 오십삼이잖아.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건 얘잖아요. 그럼 우리가 필요한 건 얘잖아요. 되시겠어요? 그러니까 우리 뭐 하면 돼요? 요놈을 오로 나눠주면 얘 되는 거 아니야? 되시나요? 그러니까 따라서 얘도 오로 나눕니다. 얘 오로 나누면 얼마예요? 오로 나누면 삼십사 점 얼마 얼마 이렇게 될 거고, 얘 오로 나누면 얼마예요? 얘 오로 나누면 얘도 역시 마찬가지 삼십사 점 얼마 얼마 될 거 아니야. 그 말은 무슨 말이야? 아, 이 아이도 얼마예요? 얘가 삼십사 점 얼마 얼마겠구나. 그러니까 정수분이 얼마야? 삼십사지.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얘가 몇 자리? 삼십오 자리라고. 그래서 얘가 삼십오 자리라고 이렇게. 그래서 항상 자릿수 얘기가 나오면 전부 다 뭐예요? 상용로그 값의 정수만 따지시면 되는 겁니다. 다시 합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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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똑같은 문제 반복합니다. 얘 보시면 십의 n의 m의 십 제곱이 열 자리 정수래요.
얘가 열 자리 정수래요. 아, 그 말은 얘가 열 자리 정수란 말은 상용 로그의 정수 부분이 얼마? 구구나. 그러니까 로그 m의 십 제곱이 얼마보단 구보단 크거나 같고 얼마보단 십보다 작겠구나. 조금만 더 쓸까요? 여기는 지수가 앞으로 나갈 거니까 십으로 나눠주면 영 점 구보단 크거나 같네. 누가? 로그 m이 그 다음에 얼마보단? 여기가 일보단 이렇게 되시나요? 되셔야 되는데 다시 n의 십 제곱은 열여섯 자리 정수래. 얘가 열여섯 자리 정수란 말은 뭐냐면 상용 로그의 값의 정수 부분이 얼마? 십오라고. 그러니까 로그 n의 십 제곱 이놈은 얼마보단 십오보단 크거나 얼마보단 십육보단 작겠다고요. 되시나요? 요거 이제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여기 십이 뭐예요? 십은 진수의 자릿수. 되죠? 여기 있는 구라고 하는 건 뭐예요? 상용로그의 정수 부분. 이거. 그래서 이렇게 썼어요. 그럼 십이 앞으로 나가고 난 다음에 나눠주면 결론적으로 얘는 뭐냐면 일 점 오보단 크거나 같고요. 누가? 로그 n이 그 다음에 일 점 육보단 뭐예요? 작겠죠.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뭐예요 또? 우리가 원하는 건 이놈이 몇 자리 정수인가 라고 하는 거잖아. 그치? 역시 마찬가지 자릿수 얘기가 나왔으니까 뭐예요? 아, 정수 부분을 구해야 되겠구나. 그러니까 여기다가 로그를 딱 씌워줍니다. 로그에 요놈 다시 쓰면 m제곱에 n의 오제곱인 거니까 얘는 다시 써주면 두 배 로그 m 더하기 다섯 배의 로그 n이죠. 그러면 여기 로그 n에다 몇 배요? 다섯 배를 하고요. 로그 m에다 몇 배요? 두 배를 해야 되는 거니까. 자, 여기다 두 배 한번 해볼게요. 지금 무슨 말이면 두 배 로그 m이 얼마냐면 일 점 팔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얼마? 이 되고요. 그 다음에 로그 n에다 다섯 배를 해주게 되면 로그 n에 다섯 배를 해주면 로그 n에 다섯 배를 해주게 되면 얼마가 될 거냐면 칠 점 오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얼마냐면 팔이 돼요.
그럼 두 식을 뭐 할 거야? 더할 거지, 그지? 두 식을 더할 겁니다. 즉, 두 배 로그 m 더하기 다섯 배 로그 n 얘를 더해주면 항상 큰 것끼리 더한 게 제일 큰 거니까 여기 십일 거고요. 작은 것끼리 더한 게 제일 작은 거니까 얼마냐면 팔, 구, 구 점 삼인가요? 이렇게. 그 말은 무슨 말이야? 아, 이놈이, 이놈이 구 점 얼마 얼마 얼마란 소리잖아. 그러니까 얘는 정수분이 얼마야? 구죠? 그 말은 자릿수가 몇 자리라는 소리예요? 열 자리란 얘기죠. 열 자리. 되십니까? 즉 따라서 m의 제곱 곱하기 n의 오제곱은 몇 자리? 열 자리 수예요. 열 자리. 열 자리. 이렇게. 되시나요? 그래서 항상 자릿수 얘기가 나오면, 아, 자릿수 얘기 나오면 상용로그의 정수 부분이구나. 반대로 상용로그의 정수 부분 얘기 나오면 자릿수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한 거는, 지금까지 한 거는 그럼 이제 양의 정수가 아니라 음의 정수입니다. 뭐냐면 진수 n이요. 진수 n이 소수점 아래, 소수점 아래 n번째 자리에서 처음으로 영이 아닌 수가 나온대요. 즉 무슨 말이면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여기 좀 써볼까요? 로그 영 점 영영이삼사 이런 거 볼까요? 그럼 상용로그의 값은 항상 뭐라고? 정수 더하기 소수 부분이라고. 그럼 소수 부분은 되게 쉽다니까요. 우리가 원하는 건 뭐라고? 이 점 삼사라고. 그러니까 여기가 뭐냐면 로그 이 점 삼사고 얘는 뭐 보고 찾아? 이 값은 상용로그 표를 보고 찾는다고요. 근데 얘가 지금 소수점이 어디 찍혔어? 여기 찍혔지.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자리에서 하나, 둘, 세 자리만큼 앞으로 가야 되는 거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는 거라고. 그러니까 이 삼이라고 한 숫자는 삼이라고 한 숫자는 소수점 아래 하나, 둘, 세 번째 자리에서 처음으로 영이 아닌 숫자가 나오는 거 아니겠냐고. 되시나요? 그러니까 진수 n이 소수점, 소수점 아래 n 자리에서 처음으로 영이 아닌 숫자가 나와요. 그러면 정수분이 뭐 돼요? 마이너스 n 돼요. 되게 쉽죠? 그러니까 어, 얘 딱 보자마자 하나, 둘, 세 번째 자리에서 처음으로 영이 아닌 숫자 나왔네? 그럼 마이너스 삼 이렇게 쓰시면 된다고요. 되십니까? 이거. 그래서 양수 n이 소수점, 소수점 아래 n번째 자리에 처음으로 영이 아닌 숫자 나온다는 말은 이거의 정수 부분이 얼마? 마이너스 n이란 얘기고, 그럼 마이너스 n 더하기 알파라는 소리고, 이 알파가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은 거니까 얘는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이렇게.
되시나요? 여기다가 마이너스 n, 마이너스 n, 마이너스 n 해주면 여기다 마이너스 n이면 얘 될 거고, 여기다 마이너스 n 해주면 알파에다 마이너스 n을 더한 거니까 로그 n 될 거 아니냐고. 여기다 마이너스 n 해주면 마이너스 n 더하기 플, 아, 플러스 일 이렇게. 그럼 역시 마찬가지 십의 거듭제곱으로 나타내면 이렇게 쓸 수 있을 것이고. 되십니까? 이게 복잡한 내용 같지만 사실 복잡한 내용은 아니라 꼭 이렇게 순서대로 꼭 써볼 줄 아셔야 돼요. 꼭. 그럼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여기 있는 정수부니까 뭐예요? 또 가우스 표현할 수도 있을 것이고. 그러면 얘 문제 보죠. 중요한 것은 중요한 것은 아, 자릿수, 소수점 아래 몇 자리, 자릿수 얘기가 나오면 얘도 역시 마찬가지 뭐라고요? 정수 부분이라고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얘의, 얘는 소수점 아래에 몇째 자리에서 처음으로 영이한 숫자가 나타나는가 라고 했죠. 그러면 역시 마찬가지 소수점 아래, 소수점 아래 몇째 자리에서 처음으로 영이한 숫자가 나타나는가 라고 했으니까 나타나는가 라고 했으니까 아, 정수 부분이 궁금한 거구나. 그러면 여기에 정수 부분 합니다. 즉 뭐냐면 오분의 삼의 십 제곱 여기에 로그를 딱 씌워주면 그럼 여기는 십이 앞으로 나가야 되죠? 십이 앞으로 나가면 분수니까 더 빼기로 가겠죠? 로그 삼 마이너스 얼마 로그 오예요. 그럼 아까도 얘기했지만 여기 보시면 로그 삼이 얼마야? 영 점 사칠칠일이라고 주어졌죠? 근데 로그 오는 주어졌어, 안 주어졌어? 안 주어졌죠? 하지만 로그는 어떻게 구한다고? 얘는 일 마이너스 얼마 로그 이 이렇게 구하는 거라고. 그러니 얘 다시 써주면 십 배 로그 삼이 얼마예요? 영 점 사칠칠일이고요. 빼기 로그 일 뺍니다. 즉 일에서 로그 일 뺄 거예요. 로그 이가 근데 얘잖아. 되시나요? 그래서 얘가 얼마냐면 영 점 육구구공이에요. 선생님 얘를 그럼 외우고 있어야 돼? 아니, 외울 필요 없고요. 그냥 계산하셔야 되는데 이게 그리고 문제를 좀 많이 풀다 보면 자동으로 이게 됩니다. 자동으로 돼요. 자동으로 되는 거니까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하시면 됩니다. 하시면 하시면 그러면 얘를 계산할 건데 얘를 계산할 건데 얘 보시면 소수점에 소수점에 자리를 잘 계산할 줄 아셔야 돼요. 근데 우리가 알다시피 우리가 원하는 건 뭐냐면 소수 부분의 값이 궁금한 거예요. 우리는 정수 부분의 값이 궁금한 거예요. 정수 부분의 값이 궁금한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무슨 말이냐면 얘 다시 써주면 십일 먼저 분배할게요. 십을 먼저 분배하면 사 점 칠칠일에다가 빼기 얘는 얼마냐면 육 점 구구공이잖아. 그쵸? 그러니까 얘 대충 계산해 보면 얼마 나올 거냐면 마이너스 얼마, 이 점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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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나올 거 아니야. 되겠나? 그러면 여기 있는 마이너스 이, 얘가 정수 부분이에요? 아니라니까요. 얘는요, 음수잖아. 즉 뭐냐면 얘는 마이너스 얼마 이 더하기 마이너스의 몇 점 몇몇, 즉 영 점 얼마 얼마 이런 걸 한 거기 때문에 여기다가 하나 더하고 여기다가 뭐 해야 돼? 하나 빼야 된다. 꼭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 여기가 얼마예요? 마이너스 삼이죠. 그냥 소수점 몇째 자리? 셋째 자리 처음으로 영이 한 숫자 나오는 거예요. 항상 이렇게 음의 소수가 나오면 여기다 더하기 일을 해서 항상 양의 소수 바꿔주셔야 된다고. 되시나요? 요거. 그래서 특히 아이들이 많이 틀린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렇게 음의 소수가 나올 때예요. 음의 소수가 나올 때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차근차근 좀 하나씩 하나씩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차근차근, 차근차근 하나씩. 그래서 그리고 그 이 부분 하다 보면 소수 부분의 계산이 좀 나와요. 소수점의 계산을 좀 잘 못하신 분들이 있는데 이런 것도 조금 좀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요것도 다시 A의 이십 제곱이 소수점 아래 열 번째 자리에서 처음으로 뭐가 나온다고? 영이 아닌 숫자가 나온대요. 영이 아닌 숫자가 나오, 나타난대요. 아, 그 말은 로그 써볼까요? 로그 A의 이십 제곱은 이거의 정수 부분이 얼마라고? 마이너스 얼마 십이고 소수 부분이 있다고요. 즉 그 말은 얘 이십이 앞으로 나가면 이십의 로그 A다라고 하는 것은 얼마보단 마이너스 십보단 크거나 같고 얼마보단 마이너스 구보단 작다 이런 얘기라고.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누군데요? A의 육십 제곱이 소수점 아래 몇째 자리 처음으로 영이 한 숫자가 나오냐 나타나냐 이게 궁금한 거니까 이게 궁금한 거니까 따라서 얘 로그 씌워주면 얘는 육십의 로그 얼마 A인 거잖아. 그럼 로그 A의 뭐예요? 육십을 곱한 거니까 여기다 뭐 하면 돼? 양변 삼 곱하면 됩니다. 그럼 삼 곱해주면 얘는 뭐냐면 마이너스 얼마 삼십보단 크거나 같고요. 얼마? 육십의 로그 A 그 다음에 얘가 얼마 빼기 얼마 이십칠이죠.
그러니까 이 아이가 가능한 정수 부분은, 가능한 정수 부분은 마이너스 삼십 될 수 있죠. 여기 등호가 있으니까. 그 다음에 마이너스 얼마 이십구 될 수 있죠. 마이너스 얼마 이십팔 될 수 있죠. 되시나요? 정수분이 정수분. 우리가 원하는 건 뭐냐면 소수점 몇째 자리에서 형으로 영이 아닌 숫자 나오냐. 정수분이 궁금한 거니까 따라서 답이 될 수 있는 건 뭐냐면 얘, 얘, 얘 요렇게 될 수 있는 거죠. 요런 거. 그래서 그 지표, 아니 그 저 정수분의 성질을 알아봤는데 다음 시간에 소수분의 성질을 알아볼 거예요. 근데 사실은 이런 것들을요, 내가 사실은 첫 시간에 다 얘기를 했었어요. 했었고 첫 시간에 있는 내용을 잘 이해하시면 아, 당연히 이렇게 되겠구나라는 게 느껴질 것일 겁니다. 그래서 혹시나 잘 이해가 안 가세요? 그럼 다시 앞으로 돌아가서 확인 학습하세요.